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8월 11일 매매 진행해 볼 텐데, 자, 조건식 세팅 로드하고 지금 분할매도 다 내놨어요. 자, 간밤에 지금 미국 증시가 엄청 급락을 했는데, 국내 증시 오늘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자, 아무쪼록 잘 매매 진행됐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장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지금 시장이 전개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엠벤처투자 하나 걸렸네요. 얼마 전에 안 잡히고 날라갔던 종목인데 유유제약도 걸렸습니다. 자, 유유제약 매수됐고요. 자, 엠벤처 투자도 매수됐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은 급락해서 출발했어요. 코스피, 코스닥 다 지금 1.5% 이상 빠진 채로 출발했는데, 자, 계속 이런 시장이 이어질지 아니면 좀 이제 반등장이 나올지 한번 기다려 봐야겠죠. 지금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지수 낙폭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자, 저희는 국보하고 한프 요 두 종목이 조금 빨간불 켜주고 있네요. YIK라는 종목이 잡혔는데 이 종목이 거래량이 많지 않은 종목이라 매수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겠고요. 네, YIK 매수됐네요. 자, 코스닥은 낙폭 많이 줄이고 있어요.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나서서 좀 방어를 해주면서, 자, 마이너스 0.85%까지 줄어들어요. 코스피는 마이너스 한 1.15%. 자, 지금 이제 낙폭은 많이 줄여가는 상황에서, 자, 종목들이 지금 워낙 많이 빠져 있습니다. 자, 저희는 한프와 크레아 플래닛 두 종목, 그 다음에 국보는 본정권 정도, 자, 요 정도고요. 대부분 다 안 좋습니다. 자, 이제 시장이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저 지금 현재 코스피 마이너스 1.8, 코스닥 마이너스 1.6 정도 급락 오늘 하고 있어요. 자, 오전에 잠시 반등 나오나 했는데 역시 반등 나오지 못했고 더 빠졌다가 지금 소폭 좀 올라온 정도, 요 정도로 보이고요. 자, 저희 계좌 보시면 오늘 초토화 됐습니다. 자, 저희 종목들 완전히 올라가는 종목이 거의 없을 정도로 초토화 됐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오늘 매수한 종목들, 자, YIK랑 엠벤처투자 추가 매수까지 됐죠. 자, 분할 매수까지 들어갔는데 그 이후로 더 빠지지는 않고 좀 지지해주는 게 그나마 다행이다. 이걸 위안을 삼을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나마 다행이다 이런 느낌이 들고, 자, 선진 이 종목이 어저께 매수한 종목인데 추가 매수까지 됐습니다. 그래서 150만원 정도 매수가 돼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제일 위에 있는 거 하나만 좀 정정을 해가지고 19,950원에 한번 팔아볼게요. 이 종목이 그나마 지금 좀 올라주고 있어서 자, 여기서 물량을 추가 매수를 했었기 때문에 그 물량만 좀 덜어낼 수 있게 자, 이렇게 매도 주문 냈는데 자, 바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2만원을 돌파했습니다. 자, 일단은 4분의 1 팔았고요. 자, 남은 시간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자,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진 같은 경우 아까 4분의 1 매도했는데 잘 매도했네요. 지금 뭐 23,350원까지 올라갔다가 5% 정도 빠졌는데 아까 뭐 다 팔았으면 참 좋았겠지만 뭐 그러진 못했고요. 자, 엠벤처투자 같은 경우 지금 좀 올라가지고 오늘 매수한 유유제약, 엠벤처투자, YIK 요거 세 종목은 자, 선빵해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 오늘 뭐 손절하거나 그랬던 종목은 없고 아까 선진 4분의 1 소폭 수익권에서 매도한 게 오늘 매매 전부입니다. 자, 지금 계좌가 지금 현금이 많지는 않네요. 지금 많은 상태는 아니고 자, 뭐 오늘 뭐 패닉 장입니다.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나란히 1.75%씩 하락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오늘 매매 뭐 세 종목 매수해가지고 자, 선진은 소폭 팔았고 자, 유유제약 뺀 벤처투자랑 YIK는 추가 매수까지 했습니다. 자, 오늘 8월 11일 금요일이었는데 뭐 금요일 아주 안 좋은 장 나왔습니다. 자, 오늘 매수 400만원 정도 했고 매도한 건 아까 선진 4분의 1 판 거고 한 40만원 정도밖에 없고요. 자, 그래서 오늘 뭐 승패 따지기도 좀 뭐한데 자, 매수 3개 했고 자, 선진 하나 팔아가지고 저걸 뭐 1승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1승 했고 자, 이제 5,000원 벌었네요. 오늘 매도 한 거는 5,000원 수익해서 0.5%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 시장 아주 안 좋았는데 계속해서 힘든 장 이어지고 있는데 자, 뭐 주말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면 다음 주에 반등 나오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 해봅니다. 자, 그래서 뭐 힘든 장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파이팅 해가지고 다음 주 잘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8월 11일 금요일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